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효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든 클래스 시청자 백사십사 명의 의견, 이거 라이브 방송 중에 진행하는 겁니다. 꼭 이건 개선 부탁드립니다 해서 유저분들께 의견을 구해봤어요. 일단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클래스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볼바, 버서커, 스칼드, 워로드. 근데 사실상 볼바 유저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다음에 버서커 어느 정도 있고, 그 다음 스칼드 어느 정도 있고, 워로드가 거의 극소수예요. 자, 그래서 이제 네 개의 클래스에 대해서 개선점, 그리고 이거는 문제점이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불타티비의 개인적인 생각도 있지만 시청자 백사십사 분의 의견도 있습니다. 첫 번째, 볼바. 룸베리어 너무 빨리 풀린다. 룸베리어 볼바가 사용해봤어요. 다른, 다른 서버에 컨설팅 갔다가 룸베리어라는 스킬을 처음 알게 돼서 사용을 해봤는데 그냥 쓰고 나서 얼마 안 있다 풀려요. 이, 이거 뭐 그냥, 그냥 이동 스킬로 사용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볼바 씨씨 판정이 너무 안 좋다. 이것도 인정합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바닥에 광역이 딱 깔렸을 때 그냥 적대 유저는 그냥 걸어가면서 피해요. 어, 동그라미 깔렸네. 어, 걸어가야지. 이러면 안 맞아요. 아주 쉽습니다. 진짜 리얼 후판정 게임이에요. 왜? 왜 볼바는, 볼바의 영웅 스킬은 넉백이 십 퍼센트인가? 다른 클래스는 영웅 스킬이 되면 넉백이 백 퍼센트예요. 뭐 어떤 특정 클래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그분들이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어떤 클래스인지는 대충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클래스 초당 디피에스는 동일하게 설정되어 있다고 처음에 게임이 오픈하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그것도 제가 영상을 다뤘죠. 광역 스킬을 다 맞아야 초당 디피에스는 같은데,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걸어가도, 걸어가도 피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초당 디피에스가 동일하게 설정된 건 의미가 없어요. 동그라미 깔리면 피하면 되니까. 그러면 다른 클래스는 초당 디피에스는 그렇게 높은데 우리 볼바의 초당 디피에스는 빵이나 마찬가지야. 그럼 걸어가면 피하니까. 그리고 볼바의 워터 스크류, 그것 또한 걸어가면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검은 발길이 퀘스트를 하다 보면 보석 사냥꾼을 만납니다. 보석 사냥꾼의 워터 스크류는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 동그라미 안에 발 아주 엄지발가락 조금만 걸쳐 있어서 그냥 거의 블랙홀 마냥 빨려 들어가요. 빠져나갈 수가 절대 없습니다. 이키도 안 되고 구르기도 안 돼요. 그냥 계속 빨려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치명타가 터져야 빙결이 걸리는 프로스트 크로우 스킬. 치명타가 안 터져서 빙결이 걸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거는 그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거리가 멀면 거리가 멀, 멀어서 스킬이 사용 불가능하다 라고 화면 중앙 사, 상단에 타 게임들은 빨간색으로 글씨가 떠요. 거리가 멉니다. 거리가 멉니다. 막 이렇게 떠요. 근데 우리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빨간색 스킬 이 메시지도 없을 뿐더러 그냥 적은 저 멀리 있는데 그냥 맨 땅에다가 그냥 스킬 막 사용합니다. 적대는, 적대는 봤을 때 이렇게 볼바가 맨 땅에 스킬 쓰고 있는 거 보면 귀여워요. 한편으로 우, 웃기기도 해요. 그 막기 힘들어요 진짜. 맘먹고 하면 막기, 막기 힘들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썬더 브레이크. 썬더 브레이크 시전 시간 사 초. 이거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저 뭐냐, 볼바의 연계기 콤보 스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일 번 선, 에, 썬더 브레이크, 이 번 워터 스크류, 그 다음에 삼 번 그 파이어 뭐 이상한 불 떨어지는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사 번 아이스 로드. 이렇게 해갖고 이제 모기 사냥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썬더 브레이크 시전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시프트 키를 이용해서 생존기 스킬을 이용해서 후디를 끈, 후디를 끊고 사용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겨요. 정작 피브이피를 할 때 그 스킬을 후디를 끊으려고 사용하면 정작 내가 생존할 타이밍에 그게 생존기가 쿨이어서 뒤져야 돼요. 남들, 다른 클래스들은 그, 그 스킬을 생존기, 생존할 때 사용하는데 나는 후디를 끊을 때 사용해야 된다. 너무 불편합니다. 그리고 스칼드, 볼바는 치어리더다. 춤추다가 검은 화면이 된다. 예, 바로 죽어있다는 거죠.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그리고 후판정 게임인데 우리 볼바 스칼드만 후판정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버서커. 버서커도 할 말 많아요. 불타티비는 워로드에서 버서커로 지금 넘어온 상황인데, 버서커는 탱커인데 물몸입니다. 진짜 물몸이에요. 동일 투력 아니 나보다 낮은 투력 뭐 다른 클래스 만나면 진짜 스치면 죽어요. 버서커 탱커인데 방패 왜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냥 왼손도 도끼를 들게 해주세요. 그냥 차, 차라리 쌍도끼 들고 다니게. 이거 방패 어차피 의미가 없거든. 방패 갖다 버려요 그냥. 예, 지휘하려고 디스코드에서 마이크 잡는 순간 죽어 있습니다. 그만큼 물몸이에요. 우리 같은 회사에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한손검은 데미지가 약한 대신에 몸이 엄청 튼튼하거든. 진짜 과금을 얼마 안 한 한손검도 튼튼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한손검 유저들이 오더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니시에이터, 전장의 문을 여는 자인데 우리 이미르의 버서커는 전장의 문 고리를 잡다가 죽어요. 뭔 뜻인지 아시겠죠? 아직 문 열지도 않았어. 그냥 문 손잡이 잡고 죽어요 그냥.
자, 스칼드. 이제 유저분들 중에, 스칼드 유저분들 중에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이 악기 부셔버리고 싶다고. 그만큼 이 모션이 너무 크다는 얘기예요. 특히 싱 오브 발할라 힐 주는 모션이 너무 커갖고 힐 주다가 맞아 죽어요. 그리고 또 뭐 있죠? 그 하늘에 점 세 개 찍는 스킬. 아, 스킬이 아니죠. 평타 스킬. 열두 시에 점 한번 찍고 한 시에 점 한번 찍고 두 시에 점 한번 찍고, 이거는 심지어 취소도 안 돼. 점 다 찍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답답해 뒤져요. 고구마 이천 개 먹고 게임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스칼드 또한 볼바처럼 적은 저 멀리 있는데 맨 땅에 스킬 씁니다. 예, 인정합니다. 왜냐면 스칼드랑 싸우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 볼바 스칼드 전투력 십이만 하나도 안 무서워요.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전투력 십오만이어도 안 무서워요. 자, 그리고 이제 워로드. 워로드의 유저들이 타 클래스에 비해 적은 이유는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제 워로드가 오피 클래스라고 게임 오픈 이전부터 영상을 제작한 유튜버가 극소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워로드가 안 좋, 안 좋은 클래스라고 이제 조롱을 한 경우도 많고 해서, 예, 워로드가 이제 아무래도 영상을 보고 게임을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좀 약간 어, 이 클래스를 하면 좆되겠구나 해서 워로드를 안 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불타티비는 게임 오픈 이전부터 워로드가 오피 클래스라고 영상을 제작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면 불타님은 왜 워로드에서 버서커 갔어요? 워로드 무기가 날라갔어요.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면 버서커 무기가 십삼 강이 떴어요. 빨간색 무기가 됐어요. 그래서 버서커로 간 거예요. 빨간색 무기 끼고 싶어서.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고쳐야 될 점. 지형으로 인해서 높낮, 높낮이로 스킬이 계속 씹힌다. 이것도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뭐 상대가 아래에 있거나 혹은 위에 있거나 이럴 때 스킬을 사용하면 그냥 벽에다 스킬 사용해요. 아니면 혹은 스킬을 사용 안 할 때도 많습니다. 이것도 문제가 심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경험치가 영 퍼일 때 죽으면 부활비가 빵원이에요. 그냥 경험치 빵 퍼인 상태로 전쟁에 참여하면 그 사람은 은화를 단 일 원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거 버그예요. 이거 고쳐주세요. 죽으면 부활비가 무조건 들어가게 해야죠. 그리고 이제 밑에 뭐 바로 땡에서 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기준 상황입니다. 뭐 볼바의 계정은 얼마큼 판매하고 있고 전체는 얼마이며, 그 다음 백만 원 이상 계정은 현재 뭐 몇 개가 거래됐고 몇 개가 판매되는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통계를 내봤어요. 그런데 이제 유저들이 대부분 선호하는 클래스는 지금 현재는 근거리입니다. 버서커, 워로드, 그 다음에 스칼드, 볼바입니다. 왜냐? 우리가 사십 렙 이전까지는 광역으로 퀘스트도 많이 해야 되고 사냥을 많이 하기 때문에 볼바 유저들이 많았어요. 근데 사십 렙이 넘어가면 라그나로크 골짜기라고 분쟁지역이 오픈합니다. 그 다음에 라그나로크 갈림길도 나와요. 거기, 거기 또한 분쟁지역이에요. 근데 여기서 볼바의 유저들이 쟁도, 전쟁도 하기 힘들고 사냥도 힘들어요. 왜냐면 근거리 만나면 그냥 죽기 바빠요. 그냥 하다못해 저기, 저기 멀리서 창 두 개 들고 뛰어온다.
벌써부터 막, 어, 두 다리가 흔, 두 다리가 막 떨려요. 막 사지가 흔들립니다. 어? 아, 큰일 났다. 아, 버스트 임팩트 맞고 죽겠다. 아, 리포텍 맞고 죽겠다. 아, 스네이크 스네어. 아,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 옵니다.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우리 개발자분들 볼바 조금만, 예, 이것저것 좀 고쳐서 볼바 유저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현재는, 예, 볼바를 좀 상향시켜 주는 게 어떤가 감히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버서커, 예, 스칼드 역시 또한, 예, 좀 더 상향해주고, 워로드는 지금이 딱 좋아요. 예, 뭐 굳이 너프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상향 평준화 부탁드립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